하나님과의 관계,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우리의 잘못된 것들은 교정하고 아버지 하나님 얼룩졌던 것들은 씻어버리고 하루를 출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되는 모든 일들을 주께서 순적하게 하시고 도와주시며 환우분들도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좋은 건강을 얻기를 원합니다. 이은정 집사님, 김종구 집사님, 아버지 하나님 또한 어저께 우리 이무순 집사님 이렇게 좋은 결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요 기적이라고 하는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큰 은혜 가운데 늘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김정겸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김진목 우리 모든 우리들 지체와 가정들 속에 하나님께서 큰 은총 주시고 항암 치료 중에 있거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 축복을 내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모든 분들이 다 예수님 안에서 형통한 귀한 한 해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고, 군에 있든지 외지에 있든지 병상에 있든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가운데 믿음 안에서 승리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매서운 날씨가 있는 이 겨울에 미끄러지거나 낙상하거나 감기 몸살로 고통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진로를 향하여 뻗어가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여러 기관과 부서들, 특별히 우리 교회 학교에도 놀라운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장년부와 함께 뻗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마귀 사탄 틈타지 않게 하시고, 수고하는 우리 주의 종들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 부장님과 선생님들 또 학생들 한 분 한 분들을 지켜주셔서 놀라운 은혜의 바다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장로님으로부터 어린 생명 우리 기관과 부서가 다 원활하게 되게 하시고, 신년 맞아서 더욱 아버지 뻗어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시사 물된 동산과 같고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옵나이다. 바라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새가족들은 뿌리를 잘 내리게 하시고, 또 새가족 성경 공부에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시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내일 모레 산상에 올라갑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 안에 모든 일들이 형통하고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감화와 감동이 있도록 주님 도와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응답받고 승리하고 내려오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원하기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순절과 성만찬 그리고 특별 새벽 기도에 여러 가지 여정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장중에 붙잡아 주시고 우리 금요일 토요일 청년부 2차 수련회에도 주님 함께 하셔서 말씀과 성령 안에 새로워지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대전기독교연합회 아버지 하나님 회무가 잘 처리가 되어지게 하시고 모두가 마음에 하나로 도출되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심이 감사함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나라와 민족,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사법, 통계가 다 잘 되게 하시고 이 민족이 가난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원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한 총회노회 시찰에 이단 사이버대학에 대한 모든 기도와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교계에 앞장선 사람들, 우리 목사님들, 모든 장로님들, 아버지 하나님 지도자들이 깨어 기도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선교지와 선교사, 그리고 통일한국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 안에 성령과 기도 안에 놀랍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새벽부터 봉사하는 손길들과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1000번째도 받아주시며 교회의 놀라운 부흥도 주시며 개인의 소원도 들어주시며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게 하시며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다 열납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기름 부어주실 줄 믿고 실족한 영혼들 없게 하시고 아버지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막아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2장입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7절까지 교독합니다. 1절부터 7절까지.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같이요. 이를 위하여 내가 전파하는 자와 사도로 세우심을 입은 것은 참말이요 거짓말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스승이 되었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오늘 새벽을 깨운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오늘 아주 순적한 길들을 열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옆에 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오늘도 믿음 안에 좋은 일들이 많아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계속 기도에 대한 것들을 봐왔지만 임금들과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3장 1절 말씀에 보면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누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것에는 다 하나님이 정하신 바이다. 오늘도 이제 그와 비슷한 내용들이 나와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사실상 우리 기독교가 친정부적인 일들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경 안에 있어서의 교훈이 그렇으니까. 그러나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같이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라고 하는 반대의 귀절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다른 거는 다 좋아도 우리가 하나님과 저촉되는 것은 우리가 국가에 순복할 수는 없죠. 우리가 국가의 모든 뭐 세금 내라, 세금도 내고 또 이렇게 하라, 그럼 거기 또 순복도 하고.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지만 세상 나라의 백성이기도 하기 때문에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예수님의 것은 예수님에게, 그렇게 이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자기 입맛에 맞게 성경에 있는 것들을 뜯어 맞추면 안 돼요. 그거는 안 되는 거고요. 이단 사역을 하는 사람들, 뭐 제가 그 이야기를 많이 하지만 이단 사역을 하는 사람들의 이게 말씀의 짝을 보라. 그거는 거기에 대해서 에돔에 있는 그런 멸망과 함께 짐승의 암수가에 대한 이야기지 말씀의 짝이라고 하는 것은 이단이다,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지만 그거는 성경을 그 앞에 분명히 뭐라고 나와져 있느냐, 하나님의 책을 보라, 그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책을 보라. 짝이 없는 것이 없다. 그러니까 에돔의 멸망을 통하여 그 흩어진 광야 속에 짐승들이 짝이 있는 것처럼 엄밀하게 따지면 성경에는 이런 귀절도 있고 저런 귀절도 있다고 해석하는 것이 맞다고 좀 봐요.
예, 이단들이 다 얘기한 게 틀렸다. 그러면 누가 속아 넘어가겠어요? 예, 착실하게 많은 것들을 쌓고, 예, 신천지도 예, 복음방이라고 하는 그 성경 공부, 2개월 성경 공부하면 일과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교에서 얘기하던 거하고 이거 틀리네. 안 그렇잖아. 이래서 넘어가서 붙잡아야 되는 거지. 하나서부터 1부터 10까지 다 틀리면 누가 거기에 속아 넘어가겠어요. 예, 너무 억측을 하면 안 돼요. 억측을. 그거는요. 예, 성경적으로 렘넌트라고 하는 남은 자 사상, 성경에서 아주 귀한 사상입니다. 그게 노아에게 남은 자들을 주셔서 그것을 인류를 번성하게 하시고, 요셉의 남은 자들을 통하여 예, 요셉과 함께 남은 70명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일어나게 하시고, 그리고 이사야서 6장 13절에 있는 그루터기 다 포로로 잡혀가고 다 이럴 것 같지만 남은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런데 렘넌트를 얘기한다고 그래서 아유 저거는 뭐 인터콥이 얘기하니까 이단이야. 그게 아니에요. 예, 그렇게 접근을 해서 사람들을 미혹시키면 되지 않고요. 잘못 가이드에서 쉴드를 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와서 이제 어떤 분들이 제일 많이 상담 전화 받는 게 뭔가 하면, 상담 전화 받는 게, 우리 교회에 이 사람이 이단이 아닐까요? 신천지가 아닐까요? 그저 전화가 한 50%쯤 돼요. 예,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 하는 짓이 신천지 같은 거지 실질적으로 추수꾼은 활동하지 않습니다. 보고만 하지. 예, 예, 여기에는 이 A 집사라고 하는 사람에 대한 신상, 예, 그 사람은 고향이 어디고 남편은 뭐하고 자녀들은 어떻고, 그걸 갖다가 해서 요 사람을 빠뜨리려고 작전을 20, 30명에 짜고 빠뜨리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가면 맛디아 지파 여기 있는 선창교회 앞에 가면 딴 거 안 해요. 요한계시록 읽고 쓰고 암송하고, 그 다음에 모략, 어떻게 하면 그 사람을 갖다가 자기들로는 섭외를 한다고 그러죠. 전도. 어떻게 하면 그 연기를 배우고 그걸 갖고 토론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오실 날이 이제 1년, 2년밖에 남지 않았는데 우리가 딴 거 할 게 뭐가 있느냐. 그래서 알바든 뭐, 예, 임시직으로 다 돌려라. 그 보험을 해라. 이렇게 해서 빠뜨리고 있는 거죠.
네. 다 거짓말이면 누가 속아 넘어가겠어요. 그런데 성경에 이런 구절 저런 구절이 있을 때 하나님 정말 저를 인도하고 계시는 건 어떤 겁니까? 그 분별을 갖도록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말씀이 길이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것을 갖다가 뜯어 맞추느냐, 그거는 잘못된 거죠. 이단들의 문제가 어디에 있느냐면 자기 좋아하는 구절들을 뽑아갖고 그걸 요리해서 그걸로 체계를 세운 거예요. 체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문제가 된다. 그러면 이제 보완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보완. 그래서 무너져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사람들을 갖다가 그 잡아당기기 시작하는 거죠. 예. 그래서 늘 그런 것을 마음에 담고 우리들이 나라에 대한 가치에 대해서는 간단해요. 한 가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들이 이게 우상을 숭배하라, 신사참배하라, 하나님보다 말씀에 거슬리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할 수 없다. 그러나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부의 지침에 대해서 기도해주고 따라주고 그런 것이 바람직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게 하나님 나라의 말씀이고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는 예, 우리들이 목사님들한테 기도 부탁을 미국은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은 저는 굉장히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기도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바른 통찰력과 지혜가 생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히 그런 얘기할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땐 얘기하면서 내가 얘기한 거 틀린 거 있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교만해도 들리는지 모르지만 그렇게 강조하는 데에는 나름대로의 걱정되는 바 미래에 대한 제가 그런 생각들을 갖기 때문일 겁니다만은 우리나라는 가난해질 거예요. 지금과 같이 가면, 회개하지 않으면 가난해질 겁니다. 예. 그 기도하는 사람의 말을 들어야 되거든요. 기도하는 사람의 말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무슨 회개라고 기도를 하겠어요. 믿지 않는데 그 사람들한테. 하나님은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한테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예. 아니 집에 텔레비전이 없고 라디오가 없는데 아무리 방송하면 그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알아듣겠어요. 예. 오늘 비가 옵니다. 오늘 어디가 막힙니다. 교통방송이 있어야 돼. 이 얘기가 되지. 아니 없는데 어떻게 알아듣겠어요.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놓고 기도해야지 되는 거거든요.
왜 기도해야지 되느냐? 하나님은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을 갖다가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 예루살렘 거리를 다녀봐라. 의인한 사람이 있으면, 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까마는 노아에게 주파수를 주는 것처럼 아직까지 우리나라에 기도하고 또 믿음의 생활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감사한 일이죠. 예, 그러나 지금의 행보가 저가 하는 얘기 좀 두고 보세요. 예, 왜 내가 이 이야기를 하느냐? 예, 미리 던져주고 난 다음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전 우리 교인들에게 그렇게 요즘에 기도해요. 하나님, 세상이 어떻든지 우리에게 만세반석을 주십시오. 우리 교인들 지켜주십시오. 예, 세상이 어떻든지 우리 교회가 믿음 생활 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교회인들을 지켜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좀 넓게는 우리의 토성, 우리 대전을, 그리고 하나님 이민족도 회개하고 믿음의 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모든 것의 문제는, 예, 거기에 있거든요. 예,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이 줄어져 가고 있고, 또 신학교도 사실상 굉장히 문제가 있거든요. 지금 예, 이 이야기라면 이제 기분 나빠할지 모르지만 현재 제가 볼 때는 그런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외람된 이야기지만 요즘에 부목사 구하기도 어려운데요. 부목사님 구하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대학 평의회라는 게 있어요. 거기에서 목사님들하고 이제 일반 직원들하고 좀 회의를 하는 그런 심의기관인데, 거기서 대화를 사인을 하러 가는 그 시간까지 타이핑이 필요하니까 시간이 남았는데, 요즘에는 어느 정도냐 하면요, 구하기도 어렵지만, 예, 구하기도 어렵지만 어느 정도냐 하면, 예, 수석 목사가 누구 좀 쓰레기통 좀 비우라고 그러면 우리 쓰레기통 비우러 온 사람 아닙니다. 아무도 안 비우는 거예요. 운전을 하라고 그래라. 그러면 내가 운전을, 목회를, 말씀을 증거하라. 목회를 도우러 온 거지 목회하러 온 건 아니거든요. 목회를 도우러 온 거죠. 예. 그런데 우리 운전시키지 마라. 이런 시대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 의장하고 있는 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1년 동안 사람을 못 구해서 있던 목사 월급 사례 더 줄 테니까 다시 데려왔어요. 예. 모시고 살아야 돼요. 예. 지금 그런 입장이에요. 왜 그러냐? 제가 볼 땐 거기에 상당수, 예, 교육에 대한, 예, 일선에 대한 교육의 사명감에 대한 것들을 고취시킬 필요가 있지 않을까. 예, 담임 목사를 해서 뻗어가려고 하면요, 요만큼 해갖고 되는 게 아닙니다. 요만큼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네, 요만큼에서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일이 정말 즐거워야지 되고요. 예, 그리고 꾸준하게 가야 되거든요. 예, 요번에 이제 이런 차제의 말씀을 담고 하나님께서 바른 길을 향해서 분별력이 있는 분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할 것은 우리가 만민이 다 구원받기에 이르기를 원한다. 세 번째 말씀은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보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 예수시라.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다. 그 내용에 대한 것들은 내용이 방대하고 중요합니다. 그거는요. 네, 그래서 하나는 왜 장로교와 감리교의 이런 노선이 다른지 거기에 대한 말씀을 내일 전해드리도록 하고, 그 다음번에 있어서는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을 말씀 전해드리려고 해요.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있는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기를 바라고, 그 검사님이 항고하도록 계속 기도하셔야 돼요. 항소하도록. 예, 그러셔야 지금 아직 너무 억울하게 되면 안 되죠. 예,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믿음 안에서 모두가 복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성경에 있는 귀절들을 보면서 하나님 여러 가지의 우리들에게 제시하고 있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 하나님, 성령님이 정말로 우리들에게 적합한 말씀을 깨닫도록 인도하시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진리와 하나님의 갈 길을 지도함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뜻 가운데 말씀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예수님의 말씀을 제자들이 깨닫게 됐던 것처럼 우리들에게 정말 우리들의 진로와 하나님의 말씀이 비탈 없어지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모든 계획들을 위탁하고 또 목요일 날 있는 산상성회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간절한 기도가 상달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모두에게 좋은 영적인 육적인 체력도 허락해 주시고 또한 운행에 대한 모든 것들도 인도해 주셨어요. 예수님 안에 새로운 힘을 얻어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우리의 삶 속에 비옥한 주님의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소서. 좋은 마음밭과 길을 인도하시고 생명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아들 독생 성자까지 이 땅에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감화 감동 동행 역사 축복 충만 능력 주심이, 그리고 올무에서 벗어나고 치료되게 하심이, 오늘 나와 예배하는 모든 분들, 온 교우와 교회, 일터, 직장, 가정, 자녀, 앞날, 대전과 나라와 민족, 그리고 이번 산상성회와 청년부 수련회, 우리들의 계획과 오늘 하루에 종일토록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